안녕하십니까. 대형 중고화물차 매입매매 전문 영맨트럭의 이영민입니다. 제가 금일 소개해드릴 차량은 중장비나 농기계 등등 아주 실용성이 좋은 6m25 초장축 카고트럭 소개해드릴 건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 연식은 18년식, 마력은 280마력으로 차 상태 외관부터 엔진까지 엄청 짱짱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33만 킬로 주행하였습니다. 차량 상태 보시면 앞 타이어도 지금 신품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하부 상태도 굉장히 깨끗해요. 연식이 아무래도 18년식이지만 이 정도로 관리하기는 쉽지가 않은데 하부 보시면 굉장히 깨끗한 차량입니다. 뒷타이어 상태도 지금 마모 70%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충분히 주행 후에 교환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적재함 상태도 보시면 부식이 하나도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물론 상품화는 완료 다 한 상태고요. 그리고 농기계나 중장비 실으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하부에 갈빗대 보강이 되어 있어야 무게를 잘 버틴다고 생각들 다들 하실 텐데, 만약에 이 차는 갈빗대 보강이 안 돼 있는데 차량 구매를 하시면 제가 갈빗대 보강은 서비스로 해드리는 걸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금액 같은 경우에는 5천만원 중반선에서 지금 매매가 되고 있습니다. 차량 금액은 5천만원 중반선에 매매가 되고 있고, 그리고 차는 이 정도로 다 보여드렸는데 혹시나 이 차 말고 사다리차 달린 차들이 좀 있어요. 여기도 보시면 지금 사다리차 달린 차량들도 몇 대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혹시나 이 차량 외에도 필요하신 차량 있으시다면 저기 유튜브 상단에 영맨트럭 저에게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초장축 18년식 카고 6m25짜리 소개해 드렸고요. 주말 및 공휴일도 언제든지 차량 보실 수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영맨트럭의 이영민이었습니다.